잘 안 보여. 들어가.
음식 설 아,
어, 여기 조명 밑에 좋다.
어. 아, 이렇게 찍어야지.
뭐 어떡해?
가는 거 찍어.
빛 밑에 있는 게 더 좋아.
응.
아니, 잘 색깔이 잘 안 보여. 어, 어, 그쯤.
서- 색깔 어두운
내 표정 보여주겠다. 어, 요쯤이 색깔이 잘 보여. 그 빛이 있는 데가 잘 보인다니까. 빛 있는 데서만 멈춰. 더 뒤로 가. 어. 응. 방금 그거 좋았는데 또 해줘. 그만하자.
뒤에도 한번 봐줘.
창피하다. 삼십 분 언제 되지? 삼십 분 빨리 돼야 뭐 그만할 수 있는데 빨리 삼십 분 되면 좋겠다.
어, 여기 있어요.
빛 밑으로 가. 어, 여기다. 너무 불쾌해.
음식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이거는 게살 어, 비스큐 리조또고요. 나도 맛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고요.
뭐? 어?
약간 스파이시하다고 했어요.
위에, 위에 올라간 건 뭔가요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? 한번 먹어볼게. 배고프다.
위에 이걸 올리신 의도가 좀 궁금해요.
응, 난 몰라. 나 먹을 거야, 이제.
아, 뇨끼 이거 약간 토칭, 토칭까지 하신 것 같은데. 바질 페스토. 위에 올라간 건 뭔가요?
모르겠어, 나도. 뭔가 해산물 냄새가 나는 거 막, 문어? 막 오징어? 막 이런 애 아니야?
해산물을 올리신 의도가 있으신가요?
예, 맛있어라고요. 난 먹어.